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삭과 리브가의 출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나 있는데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하자 이삭이 한 일은 무엇입니까? 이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요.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어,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요. 이삭이 리브가와 결혼할 때의 그의 나이가 사십 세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요. 이십육 절에 그가 야곱과 에서를 낳은 때가 언제입니까? 나이가 육십 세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삭과 리브가는 결혼한 지 이십 년 가까이 되는 세월 동안 자녀가 없었다라는 말이죠. 자녀가 생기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 년 동안 자녀를 낳기를 기다리는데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면 어떤 마음일까요? 얼마나 그 마음이 힘들까요? 오늘 본문에 시간적 간격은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상황을 놓고 이삭은 아내였던 리브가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임을 그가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이미 자신이 이에 대한 산 증인이죠. 자신의 아버지였던 아브라함, 자신의 어머니였던 사라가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임신을 하지 못하였다가 하나님께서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백 살의 자신을 낳게 해주셨다는 것을 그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리브가가 임신하자 태 속에서 일어난 일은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국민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지금 리브가가 쌍둥이를 임신하게 돼요. 그런데 어떤 상황이 생깁니까? 이 쌍둥이가 복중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 거예요.
이 산모가 느낄 때에 그 엄청난 어떤 몸의 부딪힘, 통증이 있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몸속에 이 요동침을 느끼고 나서 아마 그녀는 이삭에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삭이 이 소식을 듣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민족이 그 안에 있고 그 둘을 통해서 두 민족이 나뉘게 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장자가 우선이 되는 것이 아니라 차남이 오히려 더 큰 힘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형이 오히려 아우를 섬기게 될 거라는 것이죠. 나중에 한참의 시간이 지나서 이 하나님의 예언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의 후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세우셨고요. 하나님께서 에서를 후손을 통해서 에돔이라는 민족을 세우셨습니다. 이 민족은 둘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싸웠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누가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신 이스라엘이 더 큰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을 역사 속에서 보게 됩니다. 세 번째, 리브가가 아들을 낳을 때 일어난 일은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 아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지금 먼저 나온 사람의 이름은 형은 에서예요. 몸이 붉었고요. 그 다음에 온몸에 털옷같이 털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의 동생의 이름은 야곱이었고요. 야곱이 태어날 때 특징이 무엇이었습니까? 손으로 자신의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다는 거예요. 이게 쌍둥이가 신생아가 태어나면서 이게 가능한 일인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미 태중에서부터 끊임없이 다투고 싸웠던 것을 떠올리면 여전히 지금 이 태어나는 순간에도 어떤 모습이 나타납니까? 끊임없이 경쟁하고 싸우는 모습이 드러나죠. 욕심, 집요함, 그것이 어쩌면 이 야곱의 인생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것은 나중에 야곱의 삶에서도 그대로 반영되고 있음을 보게 되죠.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자녀 문제에 해결을 얻게 되었는지 묵상해 봅시다.
이삭과 리브가가 계속해서 자신의 가정 속에 어려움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십 년의 그 인내 속에서 자녀가 생기지 않을 때에 이삭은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또 그 복중의 태아가 싸울 때에도 이삭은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대안이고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의 결혼의 문제나 자녀의 문제나 가정과 부부간의 문제 속에서 사실은 이러한 어려움과 문제들은 빈번히 빈번히 우리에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야 되는 믿음의 태도는 무엇입니까? 이삭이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그것을 내 힘과 내 지혜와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중요한 기도의 제목과 가정의 문제와 어려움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것이 무엇인지 그 기도 제목을 생각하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